네, 안녕하세요. 이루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만 되면 저는 그렇더라고요. 거울에 보이는 제 웃는 모습을 보고 되게 뿌듯하던데, 예뻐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근데 요즘에는 고민거리가 생겼어요. 예전에는 이 치아가 되게 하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누리끼리하게 변했는 거예요. 보는 나도 인상을 쓰게 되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어떨까? 첫인상이 중요하잖아요. 특히 요즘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시라고 오늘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요, 하얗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 dental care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건요, 치아를요 그냥 하얗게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하얗면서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예전부터 어릴 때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미백 많이 한다고. 미백하러 가자. 우리 치아 좀 누르스름하면 특히 방송하시는 분들은 미백하러 다니긴 하는데 제 주위에 이제 치과 하시는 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미백하면 좋지 않아. 그게 무슨 과산화수소를 이렇게 넣어서 만드는데 그거라면은 치아가 녹는다는 거죠. 그러면 치아가 녹으면 어떻게 돼요? 치아가 튼튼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씹을 때도 그렇고 이가 시리다는 이유가 거기에서 나온 거예요. 고객님, 그래서 평소에 치아 관리만 잘해도 이가 하얗게 유지가 되면서 튼튼하게 오랫동안 갈 수가 있는데, 그 방법이 치약을 잘 써야 된다, 아니면 매번 병원에 가서 진짜 스케일링을 해야 되고, 그러지 말고 아프잖아요. 집에서 홈케어로 하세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제품이 닥터 덴탈 케어. 이 제품 앞에 쭉 보이시죠? 이거 뭐지? 뭐지? 무슨 의약품 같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얘는요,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의약 외품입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냥 이거 무슨 의약품이라서 어떻게 내가 사용을 해야 되고, 그게 아니에요. 집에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하루에 한 컵씩만 그냥 30초만 입에서 우글우글 우글우글 그냥 가글만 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집에서나 밖에서나 학교에서나 회사에서나 언제 어디서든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보시면 되게 큼지막하죠. 우리가 이때까지 봤던 그 가글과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다니던 가글 같은 경우는 크기가 80ml 정도, 그러니까 좀 작죠. 미니 가글. 그런데 얘는 크기가 250ml.
근데 오늘 여러분께서 받아가실 수 있는 거는 250ml짜리가 15개. 지금 앞에 저희가 15개 세팅을 해놨거든요. 이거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고객님. 그래서 오늘 방송 중에 여러분께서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가격이요, 35,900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송 중에만 이 혜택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방송 끝나면 저희 진짜 짤 없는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 이런 표현 써도 됐나 모르겠다. 방송 끝나면요, 39,900원으로 그냥 띱니다. 그래서 이 가격으로 받아가실 수 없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박 여사님, 그리고 무법자님, 그리고 가율맘님께서 무궁화 또 선물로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coughs> 저도 그렇지만은 주위에 요즘에 <coughs> 그 뉴스를 보면은 취준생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고 그러죠. 근데 취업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첫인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첫인상 가장 중요하죠. 면접 보러 들어갈 때 딱 그 첫인상만 3초만 봐도 이게 합격이고 불합격이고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자신감을 가져야 되겠죠. 근데 그 자신감, 웃음, 미소? 그 미소를 띄워야 되는데 그 미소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치아겠죠. 치아가 얼마나 고른지 아니면 얼마나 이게 하얗고 예쁘게 보이는지 그걸 많이 보잖아요. 그리고 그냥 굳이 면접이 아니더라도 그냥 사람들 만나면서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얼굴 중에 진짜 입 많이 보죠. 눈만 계속 보면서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눈 보다가도 입 보고, 입 보다가 또 눈 보고. 치아를 되게 예쁘지 않다, 치아에 대해서 나는 이 자신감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손으로 가리세요.